그 다음에 제일 안 되는 게 거꾸로 이제는 다른 각도인데 우선순위에 따른 선택과 집중을 조금 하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첫 아이가 이제 중학교 갓 들어간 엄마들 같은 경우는 경험을 못 해보셔가지고 되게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가 특히 이제 공부에 관심이 없고 성실도가 조금 떨어지는 친구는 전과목 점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국어도 불안하고 영어도 불안하고 수학, 과학, 한국사, 한자, 중국어 다 불안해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불안하고 잘 모르시니까 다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그냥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학원만 많이 간다고 해서 절대 어떤 실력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과유불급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뒤에 이제 나오는 부분이 이건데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이게 깔때기거든요. 여기다 물을 부으면 물이 쫄쫄쫄쫄 흐르는 깔때기예요. 사람은 공부를 하면 시간이 지나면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내 실력이 들어가는 속도하고 나가는 속도하고 똑같으면 아무리 학원을 다녀도 그 모양 그 꼴인 이유가 사실 저거거든요. 그럼 얘가 실력을 올리려면 콸콸콸 부어야 돼요. 그러면 수위가 쫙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동이나 대치동에서 기본적으로 쓰이는 전략은 일주일에 반은 수학, 일주일에 반은 영어를 투자를 하는 거예요. 콸콸콸콸콸콸 부으면 쭉쭉쭉쭉쭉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요 빠지는 물만큼만 부으면 실력이 유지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콸콸콸 붓던 거에서 나가는 만큼만 이렇게 부으면 유지가 되니까 남는 시간을 이런 데다가 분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도 없는 게 문제고, 그러다 보니까 노력이 적어요. 그러니까 수학학원에 찔끔, 영어학원에 찔끔, 과학, 국어, 국어도 2개 보내시는 부모님들 계세요. 중국어 찔끔, 운동도 해요, 심지어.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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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끔. 실력이 바닥권에서 헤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과학이나 국어 선생님들도 나름대로 또 뭐라고 얘기하실 텐데, 그건 나중에 제가 고등에 관련된 현황들 따로 설명드릴 텐데, 과학이나 국어도 고3 되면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중학교하고요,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내신 베이스로 돌아가요. 내신 베이스라는 건 수업 집중해서 듣고 그 선생님이 저기 뭐야 시험 문제 내잖아요. 그럼 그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수업 시간에 얘기한 걸 열심히 필기하고 그거 다 외울 정도로 공부하고 관련된 문제집 한 권 정도 풀고 시험 보면 중학교에서 다 100점 나와요. 고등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다 통용이 된단 말이에요. 그게 내신 베이스라는 건데, 뭐 국어는 조금 여름 때 방학 때 좀 여유 있을 때 뭐 프로젝트성으로 뭐 문학 작품의 이해라든지 국문법이라든지 이런 걸 적절한 시기에 좀 여유 있는 여름 방학 때 조금 시키면 도움은 되는데, 중요한 건 수학이나 영어 같은 경우 절대 수업 시간에 들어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요. 굉장히 깊이 있게 내고 아이들 실력이 점점 올라가니까 시험이 점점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어 수학이 결국엔 중학교 때 다 이런 거 아무리 잘해도 영어 수학 못하는 애들은 고등학교 가서 뭘 해도 안 되더라고요. 거꾸로 중학교 때 영어 수학이 어느 정도 상당히 1, 2등급 정도 나올 수 있게 잡혀놓은 아이들은 이것도 어떻게든지 끌고 가더라고요. 한 과목이라도 제대로 공부를 하는 아이들은 마인드라든지 동기부여라든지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거기다가 자기가 뭐 좋은 대학을 가겠다든지 이런 생각이 있다면 추가적인 노력을 해도 아이들이 감당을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애는 아무것도 할 생각은 없는데 어머님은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애들 그냥 공부에 대한 염증만 생겨서 정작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도 그 반감 때문에 공부를 손 놔버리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저는 중학교 때 수학 반, 그다음에 나머지 영어 반 정도만 시키고 나머지는 그 방학 때 조금 시키는 형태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그러고, 정 아이가 공부하기 싫어하고 그러면 영어 수학만 시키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고요.